이게 진짜 무슨 개망신인가요? 최근에 난방비 폭등, 난방비 폭탄 이런 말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한파에 난방을 해야 하는데 난방비가 폭등하면서 서민들이 추위에 떠는 사태가 발생하면서 정부를 향한 비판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부의 대응은 어땠나요? 난방비를 어떻게 잡을지, 지금 난방비가 높아진 상태에서 서민들을 위한 비상대책은 어떤 걸 내놓을지 이런 걸 기대했는데 결국 문재인 정권 탓하기 바빴습니다. 이걸 보고 진짜 이 정부 인사들이 제정신인가 싶었는데 대통령실 직원들이 나름의 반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난방비 사태가 시작되자마자 이재명 대표가 두드러졌습니다. 현재 난방비가 왜 높아졌는지, 이걸 잡으려면 어떤 걸 검토하고 난방비를 해결하고 잡아둔 예비 예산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이런 걸 대놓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 여당 의원들하고 대통령 그리고 대통령실 직원들은 이재명 대표의 말이라는 이유만으로 반박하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이 갑자기 이재명 대표가 말한 그대로 대안을 발표해버리면서 윤석열 대통령만 바보를 만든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빠르게 써야 한다고 한 것 중 하나가 에너지 바우처거든요. 대통령실이 동절기 난방비 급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 보호를 위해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하고 가스 요금 할인 폭을 확대하고 밝혔습니다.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대통령은 난방비 관련해서 입도 뻥끗 안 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말을 하니까 이걸 그대로 대통령실에서 발표한다. 이거만큼 대통령 입장에서 개망신인 게 있을까 싶습니다. 용산 대통령실 청사에서 열린 브리핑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기초생활수급 가구랑 주위 취약계층이 117만 6천 가구나 되는데 이 가구들을 대상으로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30만 4천 원으로 늘리겠다는 겁니다. 지금 지원금이 15만 2천 원이니까 딱 두 배를 올리겠다고 한 거죠. 대통령하고 여당의 발표가 답답하다던 한국가스공사도 사회적 배려 대상자 160만 가구의 가스요금 할인 폭을 기존의 9,000원에서 3만 6천 원이던 걸 1만 8천 원에서 7만 2천 원 폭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은 입 다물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대안을 제시하기 시작하니까 움직임도 시작됐다는 거죠. 이재명 대표도 이런 움직임이 시작되니까 여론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 이런 걸 보면 이재명 대표가 정치적으로 뛰어나다는 게 체감되는데 서민 고통을 경감할 재원 확보를 위해 에너지 관련 기업들의 횡재세 부과도 검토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약간 대단하다고 느껴진 게 단순히 난방비 관련 이야기만 한 게 아니죠. 평소에 본인이 밀고 있던 부자 감세 관련 비판을 엮어서 결국 본인이 주장하던 방향이 맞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도 아무런 조치를 안 하는 대통령을 비판하기까지 한 겁니다. 겨우 문장 하나에서 이렇게 수많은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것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당이 문재인 정부를 탓하는 것도 꾀알을 때렸습니다. 과거를 따져 문제에 대한 책임을 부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미래에 어떤 대책 강구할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국민의힘 의원들도 반성해야 합니다. 이 문장에서 왜 거부감이 덜하고 이재명 대표를 격렬하게 지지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앞뒤가 없죠. 문재인 정부 탓이다. 이게 끝이잖아요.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그게 아닙니다. 만약 국민의힘 스타일로 반박했다면 왜 우리 탓을 하냐, 무능함을 티내는구나 이런 식으로 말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이게 아니죠. 본인들을 비판하는 것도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 더 급한 건 전 정권 비판이 아니라 대책 강구다 이거죠. 한마디로 중요한 게 뭔지 모르고 멍청한 짓만 하고 있다는 걸 돌려 말한 겁니다. 지금 이 말이 힘을 받고 있고 대통령실도 이 말과 비슷한 방향으로 발표를 하기 시작한 이유는 너무 쉽죠. 지금 이 상황은 갑자기 온 게 아닙니다. 전쟁이나 경제 상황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은 대체적으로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는데 정부가 대책 마련을 충분히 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남 탓을 하는 좋지 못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게 너무 명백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문제가 생길까봐 민주당이 어떤 걸 했나요? 핀셋 물가 지원금이라는 형태로 물가 상승에 대한 국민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30조 원가량의 정부 지원을 하자며 긴급 민생 프로젝트를 추진했는데 정부에서 응답을 안 했잖아요. 그래서 아예 지금 정부가 아무것도 안 하려 하니까 이재명 대표가 대표 차원에서 기존 핀셋 지원금 5조 원에서 바꿔 다시 정부에 대해서 약 7.2조 원 정도의 에너지 고물가 지원금 제안을 하겠다고 밝혀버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정치적으로는 이재명 대표가 앞서가는 겁니다. 이미 대통령실도 방향을 바꿨고 이재명 대표는 미래 대책을 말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여전히 문재인 정권 탓하기 바쁘죠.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이걸 자랑스럽게 주장하고 있는 것도 대단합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가 한 말을 보면요. 문재인 정부는 대선 전까지 1년 반 동안 가스요금을 동결했다가 그것도 선거 끝나고 겨우 12% 인상했다. 문재인 정권의 에너지 포퓰리즘의 폭탄을 지금 정부와 서민들이 다 뒤집어쓰는 셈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만 들어도 대책 없고 책임감 없는 정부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서울시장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 여론에 편승하기 시작했죠. 오세훈 씨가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 시절 포퓰리즘으로 에너지 가격 상승을 인위적으로 막아 오늘의 폭등 사태를 초래한 데 대해 사과부터 하는 게 국민에 대한 도리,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 바보 아니죠? 대통령이 허수아비인가요? 대통령이 존재하고 국가적으로 힘든 상황인데 이걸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결할 생각은 않고 야당 보고 사과해라. 이게 진짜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인가 싶을 정도입니다. 얼마나 생각이 없으면 이런 바보 같은 말이나 뱉고 있냐 이거죠. 이게 진짜 답답한 이유가 그냥 에너지 지원을 지체하지 않겠다. 예비비와 특별 교부금으로 사회복지시설에 난방비를 추가 지원하고 노숙인과 쪽방 주민에게도 생필품과 방한물품을 지급하겠다. 여기까지만 말하면 재난에 잘 대응하는 시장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바보같이 전 정권 탓을 해버리고 야당 보고 사과하라는 말은 대체 왜 하냐 이겁니다. 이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대통령감이 아니라는 말이 나오는 거고 국민의 힘이 크지 못하는 겁니다. 야당하고 본인들 입장이 다르다는 걸 알아야죠. 야당은 대통령이 못하는 해결책을 내놓고 있으니까 대통령을 비판할 수 있는 거고요. 대통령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서 남 탓만 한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보세요. 제일 먼저 한 건 대통령 비판이 아니라 예비비로 난방비를 200억이나 풀겠다는 대책을 내놓는 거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윤 대통령을 비판했다고요. 순서가 다르다는 거죠. 순서만 달라도 비판의 영향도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민생에 떨어진 폭탄, 국민들이 시베리아 한파에 전전긍긍할 동안 정부는 대체 뭘 하고 있었냐는 게 김동연 지사의 주장입니다. 국힘 의원들은 이런 거 관심 없고요. 본인들 권력 찾기 바쁩니다. 김기현 씨랑 안철수 씨가 아주 제대로 삽질을 하고 있죠. 안철수 씨는 최근에 많이 살펴봤으니까 김기현 의원만 봐도 충분합니다. 김기현 의원은 갑질이라는 표현도 아깝습니다. 본인을 조금 위협한다고 대통령 편에 서서 나경원 씨를 까내릴 때는 언제고 이제는 본인 지지율을 더 올리려고 나경원 씨를 이용하려 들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렇습니다. 이러니까 민생에 관심이 있겠나요? 민심이 아니라 윤심에나 관심 있는 거죠. 김기현 씨는 이 시국에 안 후보께서 어제 언론사 유튜브에 출연해 나는 대통령 관저 만찬 사실을 아내에게 숨겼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김기현 의원이라면 즉각 언론 속보로 냈을 것이라고 비난했다. 이런 말이나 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씨는 지난번 서울시장 선거 때 열심히 도운 게 잘못된 것이었다. 또 제가 대통령과 함께 단일화를 해서 정권 교체를 한 것도 잘못이었다. 그런 말씀인 것 같다.
당원분들이 보시기에 옳지 않은 말씀이다. 이런 말이나 하고 있고요. 그냥 이 사람들한테는 기대감이 하나도 없고 그나마 다행인 건 수준이 겨우 이 정도라서 대선 후보감은 아니라는 게 드러났고 민심을 챙길 역량은 전혀 없고 윤심을 챙기는 데에 바쁜 사람들이라서 그냥 관심도 안 주는 게 약인 게 아닌가 싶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